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제 수렵면허 갱신 때문에 임실 청웅의 사격장에 왔습니다. 이 교육학교 사격도 하고 하는데 이렇게 일반인 사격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인 사격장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클레이 사격을 합니다. 이렇게 클레이 사격을 하는데요. 아, 이렇게 접시가 날아가죠. 이때 이제 사격을 하게 됩니다. 일반인들도 오셔서 돈을 지불하시고 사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반인 사격 별도로 따로 있습니다. 안전조끼 입고 총을 사격합니다. 근데 대부분 보면 이제 사격을 해보신 분들은 잘 맞추는데 그렇지 않으면 한 발도 못 맞추는 분들이 있습니다. 총소리가 엄청 크죠? 사인 쩌렁쩌렁 울립니다. 접시가 보이시나요? 작게 보이죠? 날아가죠? 자, 저기 맞으면서 여기 있는 게 파편입니다. 파편이고요. 조그마한 원반이 날아가는데 잘 안 맞아요. 자, 따라가면서 딱 따라가 맞는데 그렇지 않으면 맞지가 않습니다. 자, 다 똥포들입니다. 똥포들. 접시가 깨지질 않아요. 그대로 날아갑니다. 지금 다. 오, 맞았어요. 잘 맞추시는 분들은 아주 잘 맞춰요. 자, 접시가 그대로 날아갑니다. 깨져야 하는데 전혀 안 맞죠. 아주 잘 날아가고 있어요. 전부 똥포들입니다. 자, 이렇게 오셔서 사격을 하시면 일반인이 전에 제가 사격할 때 한 3만원 정도 했거든요. 지금 금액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수력 강습 때문에 돈을 지불하고 와서 지금 교육을 받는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일반인 사격장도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 클레이 사격장입니다. 양쪽에서 나와서 사격을 할 수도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주말에도 사격장을 하니까요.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같이 오셔도 돼요. 오셔도 되고 오셔서 사격 한번 해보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전라북도 사격장입니다. 임실 청웅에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또 교육을 받으러 가야 하기 때문에 오늘 이 사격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